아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앗지리 제물의 정점을 들어갈 건데, 일단 준비물은 이렇습니다. 출혈 제거하는 플라스크 하나, 그 다음에 예, 희생, 상하좌우 다 있는 거 이렇게 과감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체력과 어, 티어 같은 경우는 이제 지도가 한 오 티어 정도 넘으셔서 그 정도 좀 자기가 좀 세, 세다 싶으면은 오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준비물은 출혈 제거 이것만 있으면 되고요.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세 번의 보스가 있는데 일단은 시-, 직접 보여드릴게요.
You die rather well.
음, 귀신끈이잖아 나. 어, 걔 인싸지 내가. 내가 그 글로벌 인싸 아니야. 저, 저 아이템 하나로 지금 어? 대서양 지금 내가 지금 <laughs> 갖고 놀고 있잖아. <laughs> 저게 진짜 나도 이게 아찔해서 먹은 건데, 이게 몰툰 특유의 프레임 때문에 튕기는 건지 아니면은 프레임 확인한 걸 에프 일 번 누르시면 됩니다. 이게 이펙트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튕기는 건지 아니면은 다 튕기는 건지 모르겠네요. 그렇다고 해서 제가 컴퓨터가 안 좋은 것도 아닌데 튕기는 거 보면은 뭐 서버 문제인지 음, 서버 문제인지 뭐 이런 것들. 야, 몰툰 진짜 멋있죠? 음, 그냥 비총 개살고 <laughs> 멋있기만 해. 자, 이런 거 신호등 챙겨주시고요. 여기 색채업으로 갈 수 있습니다.
Summer in the hills, those hazy days I do remember. We were running Still had the whole world at our feet, watching seasons change.
자, 항상 좀 이게 이런 걸 습관이 들여놓으세요. 보스방 앞에서 이거 살짝 잡기술인데 포탈 주문서 하나 여-, 항상 열어두시면은 혹시라도 죽더라도 다시 오는 일은 없습니다. 자, 이게 첫 번째 보스예요. 총 두 명이 나오는데 이게 문어 두 마리가 나오는데 쫄지 마세요. 나중에 큰 기술 한 방기만 조심하면 돼. 한 방기. 그 글러브 끼고 땅으로 찍는 거 있는데 그것만 조심하면 돼. 그거 빼면은 솔직히 얘는 샌드백이에요. 샌드백. 덩치만 크지 아무것도 못하잖아. 봐봐, 봐봐, 봐봐. 귀엽죠? 또 내가 또 몰트리다 보니까는 제 스킬이 안 보여요, 사실. 감으로 피해야 돼. 어. 아, 이쯤 오겠다 싶으면 피해야 되고. 아, 뭔가 올 거야, 이제. 뭔가 올 거야. 이렇게 안 왔지? 안 오고 다 금방 끝냈죠? 다행히. 자, 여기서, 여기서 아까 제가 말했죠. 준비물. 출혈 제거 꼭 드세요. 이제 이 단계부터. 자, 이카. 벌목 스플리터. 또 여러분들이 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이런 노란색 템이라 해서 안, 안, 안 먹으면 안 됩니다. 옵션을 보고 좀 옵션이 좋다 하는 거는 갖다 팔면 되거든요. 솔직히 좀 엑자일을 오래 안 하신 분들은 이게 옵션 솔직히 볼 줄 몰라요. 저도 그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. 근데 옵션 중에 좀 그, 그런 거는 좀 유심히 보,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방어도 퍼센, 퍼센테이지랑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최대 생명력 같이 붙은 거. 엑자일 얼마나 해서 이 주 했습니다. 하루 평균 수면 시간 다, 다섯 시간. 꿈에서도 엑자일 꿈을 꿔요, 제가 요새. 큰일 났어요, 지금. 자, 들어갈 때 항상 잡기술 쓰시고. 그래서 여기서 보스 세 마리가 나오는데 제일 큰 놈이 제, 제일 오야입니다. 오야. 제일 큰 놈만 조심하면 돼요. 자, 피 출혈되는 거 잘 확인하시고.
자, 출혈 되죠? 출혈 되죠? 다시 출혈 먹어주고. 됐어. 자, 출혈 되죠? 됐어, 됐어, 됐어. 자, 이런 거 다 먹어주시고요. 다 피나 살이 됩니다.
I believe in traveling light. Believe in traveling light.
버립니다. 안 먹은 거, 못 먹은 거 아니에요. 자, 또 잡기술 들어가야 되죠. 항상 열어주고. 자, 여기서 보스 딱 공략 들어갑니다. 여러분. 보스는 제일 빨간 거, 제일 그, 이런 빨간 거 말고 이런 거 맞아도 돼요. 이런 거 다 맞아도 되고 그 중에 큰 게 있어. 자, 이럴 때는 좀비들이 옵니다. 이런 잔챙이들, 잔챙이들 다 지워주시고요. 이 상하좌우 동서남북을 보니까 이거 항상 눈 잘 뜨시고. 솔직히 얘네들이 들어가면 뭘 하는지 모르겠어. 아마도 피 채우겠지? 자, 때리다 보면 쉴드가 까질 때 있어. 그때 풀딜 넣으시면 돼요. 지금 항상 말하죠. 이런 거 다 맞아도 돼. 제일 빨간 거 있어. 잘 봐요. 다 맞아도 돼, 이런 거. 자, 여기서 분신 네 마리 나옵니다. 이 분신 중에 하나만 죽여도 돼요. 하나만. 자, 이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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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방금 이거 방금 이거 저 방금 대화하다가 맞을 뻔했는데 요거 빨간 거 제일 큰 거, 진한 거, 진한, 진한 빨간 거 이 맞으면 갑니다. 안 죽였죠. 똑같아요. 이제 다시 잔챙이도 나오고 맞으면 안 되고 쉴드 차고.
자, 가라. 자, 자, 여기서 플라스크 이거는 계속 거의 이거는 열에 여덟 판은 뜬다 보시면 돼요. 자수정 플라스크 열에 여덟 판은 뜬다 보시면 되고, 이제 이런 거예요. 오케이, 오케이.